날 다음 날 우리는 피삭으로 향했다.
자, the next day, 다음 날이죠. 그죠? We 그렇죠. Went to 피삭. 피삭으로 갔다. A historic site.
역사적인 장소인
그렇죠. 역사적인 장소인 뭐야? 피삭으로 향했다. Located.
위치한
위치된. 그렇죠? On a mountain slope.
산 경산에
산 경사면에 위치한 뭐야? 역사적인 장소인 피삭으로 갔다. Of the Sacred Valley.
신성한 계곡에.
신성한 계곡. 근데 이거 지명이야. 고유지명. 그 신성한 계곡. 독산동 같은 겁니다.
네.
On our way to the site. 이게 힘들어, 한국 사람이. On one's way 하면 뭐야? On one's way.
우리의 길.
이게 도중이라는 뜻도 있거든. 도중. 그러니까 뭐야? 어디로 가는 도중에.
그 장소로 가는 도중에
그렇죠. 그 장소로 가는 도중에 there was 있었다.
있었다.
A town 마을 있었다.
마을이
Where 하는 the main square and market were crowded.
하는 메인 광장과
그렇죠. 주요 광장과 market 시장이 were crowded.
시장이 붐볐던
붐볐다. With the local people.
현지 사람들.
그렇죠. 그 지역 현지 사람들로 붐볐던 뭐야? 마을이 있었다. 오케이? 자, 여기서 하나 where죠? 오케이? 여기서 쓰면 안 되는 건 뭐야?
네.
된다. 조심해라.
아, 그러네요.
That인데 which가 안 되는 거죠.
위치.
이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요것만 써주시고요. Which하고 that. 딴 건 안 써도 확실해?
아, 저 정도는 안다고요. 네.
아니면 안 써도 돼. 오케이? 아, 참고적으로 in which 돼, 안 돼?
돼요.
됩니다. At the market, 시장에서 I bought 샀다 a cute doll
시장에서 나는 샀다. 네, 귀여운 인형을
귀여운 인형 from a woman
여자로부터
한 여자로부터 who 하는 had made 만들었던 it 그것 herself 그녀 스스로 만들었던 뭐야?
뭐 하는 만든 그것을 그녀 스스로
여자로부터 뭐야? 귀여운 인형을 샀다. For dinner 저녁을 위해서 저녁으로 that evening
저녁으로 그날 저녁
그날 저녁 이것도 이게 두 개야, 따로따로. 저녁을 위해서 그날 저녁 we 우리는 had 응?
우리는 샀다.
가졌다죠.
먹었다.
먹었다도 있어요. 먹었다. 세비체.
세비체를
세비체를 먹었다. A dish.
반찬으로서
Dish가요. 음식이라는 뜻이 있어. 즉 뭐야? 음식인. 얘가 얘야.
음식이
음식인. Of fish.
물고기
물고기의 음식인 세비체를 먹었다. Soaked.
절임
절이나 적신?
적신
적신. 절이는 좀 달라. fermented랑 따로 있어. In lime juice.
라임 주스.
맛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라임 주스 적신. This sweet and sour local food.
이 달콤하고 신 현지 음식은 제공되었다.
어, 어, 어. 그렇죠. 이 달고도 시큼한 뭐 현지 음식은 was served 제공되었다 with sweet potatoes and corn.
달콤한 감자들과 감자와 옥수수와 함께.
예. 감자와 옥수수와 함께 제공되었다는데 sweet potato가 뭐냐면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고구마와 함께. 오케이?
고구마.
자, I had not eaten.
나는 먹지 않았다.
자, 이게 had pp가 뭐뭐 했었다잖아.
네.
Before가 있기 때문에 뭐뭐 한 적이 없답니다.
나는 전에 먹어보지 못했다.
그렇죠. Any Peruvian food?
어떤 페루 음식도
음식도 먹어본 적이 없다. Before.
전에
전에 all the dishes.
모든 음식들은
음식들은 that we ordered.
우리가 시킨
그렇죠. 우리가 주문했던 시켰던 모든 음식들은 were delicious.
맛있었다.
맛있었다. 이렇게 됩니다.
맛있다.
오케이?
마지막.